안녕하세요, 바둑인티비입니다. 오늘 배워볼 정석은 백이 한 칸 걸침을 하였을 때 흑이 두 칸 낮은 협공을 했을 때의 정석입니다. 자, 이 정석은 어, 꼼수 정석으로도 유명한 정석인데요. 흑과 백의 어떤 대처들이 있는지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흑이 협공을 했을 때 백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한 세 가지 정도가 떠오르는데요. 첫 번째, 제일 무서울 때 그냥 나는 모르겠어, 그냥 중앙으로 한 칸 뛸래. 이게 첫 번째 수인데요. 이렇게 한 칸을 뛰게 되는 거는 흑이 한 칸으로 이렇게 침착하게 받아간다면은 백의 입장에서 조금 실속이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앙으로 머리를 빼놓기는 했지만 왼쪽과 아래쪽에 집을 빼주기 때문에 백한테서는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날일자로 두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흑에 어떻게 보면 꼼수가 있죠. 여길 건너붙이는 꼼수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수 같은 경우는 백한테 하여금 이를 축으로 잡아라 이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축으로 잡는다면 뒤로 단수 친 다음에 빵 때림을 주더라도 밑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 상황이라면 백이 좋아요. 근데 백이 지금 하나가 아주 안 좋은 자리에 들어가 있죠. 이렇게 돼버리면은 아래에 있는 흑집이 백의 두터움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백도 여기서는 아래로 내려야 되고요. 그러면 흑의 다음 한 수는 늘어서 엄청나게 어려운 싸움이 벌어지는데요. 제일 쉬운 정석으로 한 가지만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백의 다음 한 수는 마늘모를 두는 것인데요. 이 마늘모를 두는 수는 어떤 의미냐면요. 흑이 만약에 반대편으로 도망을 간다. 이렇게 도망을 갔을 때 여기 가운데를 나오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칠을 두지 않고 그냥 나가게 되면은 뚫어버렸을 때, 네, 오가 죽죠. 나가면 축으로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늘모를 둠으로써 흑이 손을 빼면 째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흑도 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날일자로 압박을 가하는 게 많이 사용됩니다. 지금 여기를 째려 그러면 뚫었을 때 연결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백은 이제 반대편으로 도망가지 못하게 한 칸을 띄고요. 그러면 흑도 백 세모를 백 석점을 잡기 위해서 붙입니다. 그러면 백도 한 번 더 껴붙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고 끼우고 단수치고 연결할 때 칠 한 점 먹고요. 뒤로 단수치고 때려 먹는 것. 여기까지가 이 두 칸 낮은 협공의 정석에서 제일 쉬운 정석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요. 이거 단수 치시면 안 돼요. 단수 치면 손 뺍니다. 그냥. 다른 데 둬버리면 때리는 게 별게 없어가지고 또 손 빼기 때문에 이거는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진행했을 때 손을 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한 칸 뛰는 건 같이 한 칸 뛰어서 백이 중앙으로 머리를 나올 수는 있지만 실속이 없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날일자 건너붙였을 때 한 점 먹으면 안 돼요. 이거 함정입니다. 뒤로 단수 치고 넘어가면 흑집이 더 커요. 그래서 백도 여기서는 아래를 내려야 되고요. 그렇다면 흑은 다시 중앙을 늘어주고 나가고 싶은데 그냥은 안 되니까 마늘모로 두는 겁니다. 반대편으로 가면 돌파해서 백이 좋아요. 그래서 흑도 날일자를 둬야 하고요. 이때 여기를 두는 거는 다시 빠져나가게 되면은 백돌이 훨씬 위험해져요. 그래서 백도 나가지 못하게 막아주셔야 되고요. 다음에 백돌 석점을 잡기 위해서 붙이고 백도 석점을 이제 살리긴 힘들기 때문에 건너 붙인 다음에 흑이 내려선다면 활용을 해두고요. 그 다음에 큰 자리로 손 빼는 것까지가 하나의 정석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정석 알아볼 건데요. 마지막은 이선 붙이는 수입니다. 자, 이 수가 되게 재밌는 작전인데요. 만약에 이거를 뒤로 받아준다면은 백이 여기 는 다음에 한 칸을 뛴다거나 했을 때 막는 자리까지 당한다면 이거는 백이 실리를 아주 잘 가져가서 흑이 좀 나쁜 정석이 됩니다. 그렇다면 흑은 어떤 전략이냐? 여기를 째고 나오겠다는 거예요. 끊었을 때 밑으로 단수를 치고 늘겠다는 거죠. 자, 제일 먼저 백이 이, 사를 잡기 위해서는 단수 치고 막는 것부터 떠올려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 이 세모가 말을 하게 됩니다. 바로 나가놓고요. 막을 때 코 붙이는 수가 남아있어요. 내리는 건 끊는 순간 활로 싸움에서 흑이 앞서고요. 위로 연결하는 건 넘어가는 순간 흑돌이 바깥으로 탈출해버리기 때문에 일, 오, 구가 자동으로 죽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둬야 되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사만 제압하기. 단수 치고 먹고 흑은 중앙 지키고. 이것도 누가 좋다 나쁘다 할 거 없이 정석인데요. 제가 항상 정석을 만들어 드릴 때 말씀드리는 게 있죠. 배석 상황이 어떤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정석의 경우에 주위에 백돌이 많다면 흑이 나쁜 정석이 될 거고요. 주변에 흑돌이 많다면 흑이 좋은 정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주변 상황을 잘 살펴보시는 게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먹는 걸 했을 때 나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땐 어떤 정석을 선택해야 되냐? 바로 날일자로 두는 수입니다. 이 수는 연결하는 순간 일, 오는 죽어요. 그렇지만 반대편으로 활용하는 작전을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이거 역시 만약에 흑이 이거를 다 받아준다면 나중에 보시면 여기가 다 선수예요.
그러면 흑이 일, 오, 십오를 잡기는 했지만 주위에 백돌이 엄청 많기 때문에 이건 십칠, 십구는 악수니까 안 하겠죠. 여기까지만 해두고 협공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세모를 공격해버리면은 흑이 오히려 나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흑도 여기서는 그냥 하나 잡아두고요. 막을 때 뭐 협공을 한다거나 아니면 두 칸 띄어서 지켜놓는다거나 이것도 하나의 정석입니다. 마찬가지로 중요한 거는 배석 상황이에요. 배석이 어떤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총 세 가지 정석 나왔죠? 한 칸 실속 없습니다. 자주 사용 안 돼요. 날일자 건너붙이는 정석. 여기서 포인트는 이를 잡는 순간 나빠요. 내려야 되고 늘고 마늘모 나가겠다는 거죠? 막아주고요. 한 칸 뛸 때 껴붙이기, 코 붙이면 내리고 바꿔치기 한 다음에 단수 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손 빼기 때문에. 때렸을 때, 아 이거 때리는 경우가 많은데 때리는 거 아닙니다. 또 손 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백이 너무 중복이죠. 그래서 백도 여기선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손 빼는 것까지가 정석입니다. 자, 다음 마지막 정석, 붙이는 정석. 젖히는 건 막는 자리가 강하기 때문에 흑이 나빠요. 그래서 반발해야 되고요. 끊을 때 그냥 느는 건 축이니까 단수 하나 쳐두고 느는 겁니다. 첫 번째 정석, 이, 사 사이를 끊어서 사만 잡는 것. 근데 이거는 배석에 따라 상황이 너무 급변하기 때문에 잘 보시고 두셔야 돼요. 두 번째 정석, 날일자. 이거는 그냥 꽉꽉 틀어 막게 되면 다음 활용 수단이 없기 때문에 날일자로 활용을 하는 것이고요. 흑이 연결해서 지킨다면 한 칸 뛰는 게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서 받아주면 한도 끝도 없이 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흑도 막아서 제압을 해두고요. 그 다음에 막고 그러면 두 칸 뛰고 뭐 여기까지가 하나의 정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정석 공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